맞춰져 있다라는 이러한 공병호 티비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. 사전 선거에 대한 부정선거에 대한 우리 국가혁명당 우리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께서 대안이 있으십니까?
어, 대안이 있죠. 에, 여러분들이 사전투표를 가능하면 안 해야 됩니다. 사전투표 안 해야 되고 우리 투표 감시단들은 교육을 받아서 철저히 투표함을 확인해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투표함은 종이로 돼 있는데 알루미늄 케이스로 바꿔야 됩니다. 종이 박스를 착착 교체하기 좋게 해놨어요. 예, 그래서 알루미늄 케이스로 바꿔야 되는데 이번 중앙선관위가 그렇게 안 하겠죠? 예, 그래서 삼월 달에 하는 대통령 선거는 언제나 부정선거였어요. 삼 일오 부정선거.
네.
맞죠?
네.
이상스럽게 삼월 달에 하는 선거는 위험해요. 삼월 구일이죠 또?
네.
그렇잖아요. 어, 대통령 선거를 삼월 달에 한 일이 없습니다. 근데 마침 이승만 대통령 선거를 삼월 달에 했어요. 그 부정선거가 돼버렸어요.